안녕하세요. 온리원서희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아이메이크업 특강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그리고 제 수강을 직접 들으러 샵으로 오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제가 신년 이벤트로 아이메이크업, 베이스 이렇게 쪽집게 클래스를 준비했으니까 이 신년 특가 할인 이벤트 놓치지 말고 저를 찾아오세요. Come on. 오늘 모델의 눈은 부어 보이는 속쌍꺼풀을 갖고 있어서 음영을 넣었더니 눈이 답답해지고 텁텁해지고, 그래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봤더니 눈이 작아지고 더 답답해지는 눈을 갖고 있는 모델분을 모셨습니다. 짝짝짝짝. 바로 저희 1등 헤어 인턴 진주인데요. 제가 평소에 진주의 아이 메이크업을 보면서 아, 뭔가 아쉽다, 뭔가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예쁘게 해주게 되었습니다. 우선 우리 진주의 눈을 살펴보면 쌍꺼풀이 정말 얇은데 눈을 떴을 때 점막과 쌍꺼풀의 위치가 동일한 곳에 있어요. 점막이 살짝 뒤집혀 있다는 소리거든요. 얇은 속 쌍꺼풀의 경우 점막이 안으로 말려있는 경우가 있고, 그 편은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고, 이 친구는 점막이 살짝 보이는 눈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잘못 그리면 정말 이상해져요. 그리고 우리 진주는 털의 결이 굉장히 예쁘게 나있는 눈썹을 가지고 있어요. 대신 눈썹이 고르게 나있지 않고 어디는 없고 어디에는 있으면서 앞에 털의 방향이 뒤로 흘러가야 하는데 앞으로 뾰족뾰족 튀어나온 게 있어서 얘네가 굉장히 인상을 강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얘네를 예쁘게 만들어주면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눈썹 결을 바깥쪽 방향으로 빗어주시고 눈썹 앞쪽이 콧대를 타고 가고 있는 곳을 정리해 줄게요. 이때 눈썹 칼은 눈썹과 동일한 선상에 일자로 배치되게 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한번 빗어주고 눈썹과 눈썹 사이에 나 있는 털의 방향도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도 밀어줄게요. 관상적으로 미간이 멀어야 좋다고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세히 보면 털이 바깥쪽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앞쪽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 보이시죠? 이 아이들을 정리해 줄 거예요. 가위로 한 올 한 올 잘라주고 다시 정면에서 봤더니 앞으로 휘어있는 아이들이 더 있어서 가위로 길이를 커팅해 줄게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눈썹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깨끗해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눈썹 밑쪽에 잔털을 정리해 줄게요. 그 다음 진주는 위쪽에 눈썹이 한 곳만 뾰족뾰족 위로 올라간 눈썹이 있어요. 결감이 위쪽으로 향해 있는 거라서 이 아이를 살짝 눌러 내려주고 위로 뽕뽕뽕 올라온 애들만 가위로 정리해 줄게요. 훨씬 깨끗해진 거 보이시죠? 계속 반복적으로 눈썹을 내려 빗고 반대로 뿍뿍뿍 올라오는 애들을 가위로 정리해 주세요. 그럼 눈썹이 훨씬 깨끗하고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그 다음 베네피트의 프리사이슬리 3.5번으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굉장히 얇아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눈썹과 정말 비슷한 컬러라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먼저 눈썹 사이사이 비워진 곳 채워줄게요. 짙은 곳은 제외하고 비워진 곳만 채워줄게요. 가볍게 슥싹슥싹 눈썹 결이 가는 방향으로 그려줄게요. 눈썹 결감을 한 번씩 빗어주고 눈꼬리 쪽도 채워주듯 그려줄게요. 진한 곳은 채워주지 않아요. 빈 곳만 채워줄게요. 눈썹 앞머리도 형태를 잡아준 후에 제가 좋아하는 요즘 푹 빠진 제스잽 눈썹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썹을 채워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눈썹 결처럼 그려줄 수 있어요. 사이사이 빈 곳만 채워주듯 그려줄게요. 이렇게 정말 자연스럽죠? 결감이 빈 곳만 채워줄게요. 이렇게 눈썹 결이 많이 나 있는 경우에 눈썹을 너무 빼곡하게 메꿔버리면 눈썹이 자칫 굉장히 무겁고 답답하게 표현될 수 있어서 결감을 살살 그려주면서 공간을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제스잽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결을 만들어주고 눈썹에 숱을 늘려줄게요. 아까 위쪽으로 나 있는 눈썹이 자꾸 한 번씩 올라오니까 눈썹 마스카라를 사용한 뒤에 밑으로 한번 눌러줄게요. 데이지크 밀크 라떼를 사용해서 눈의 기본 형태를 잡아줄게요. 중간에 살짝 핑크빛 베이지 컬러와 아이보리빛 베이스 컬러를 믹스해서 눈두덩이에 고르게 펴줄게요. 언더도 꼼꼼히 발라주세요. 눈두덩이에 넓게 넓게 발라서 눈의 윤곽을 넓혀줄게요. 그 다음 너무 무겁지 않은 컬러로 노즈를 넣어줄게요. 우리 진주는 웜 톤 같아 보이지만 쿨 톤의 베이스를 갖고 있어서 너무 노란 빛깔들이 올라가면 굉장히 더워질 수 있기 때문에 베이지빛 베이스를 가진 아이들로 올려줄게요. 콧대 형태 잡아줄게요. 그 다음 뷰러 아주 중요합니다. 뿌리 깊숙이 들어가서 뿌리부터 뽁뽁뽁 찝어주는데 이때 뷰러의 방향 잘 보세요. 눈 앞쪽을 향하고 있죠? 이렇게 잡아주셔야 눈 앞쪽이 바짝 찝힙니다. 그 다음 이런 눈에 꼭 사용해 주셔야 할 미니 뷰러. 이 미니 뷰러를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 꼭꼭 못 찝힌 부분들을 한 번씩 더 찝어줘야 돼요. 찝은 거랑 안 찝은 거랑 차이가 엄청 크죠? 이렇게 점막이 보이는 눈들은 속눈썹을 바짝 한번 찝어주면 점막이 더 들려 보이기 때문에 눈이 더 커 보여요. 이렇게 뷰러만 찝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뷰러만 찝어도 눈이 커지는 눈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그리는 위치와 컬러가 정말 중요합니다. 루나의 리퀴드 라이너인데 컬러가 블랙이 아니에요. 살짝 그레이를 띠고 있어요. 블랙보다 훨씬 뭔가 이 먹먹한 그레이톤 보이죠? 이 컬러를 사용해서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너무 검정색으로 발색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속눈썹이 채워진 듯한 아이라이너를 그릴 수 있거든요. 그 느낌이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속눈썹 사이사이 틈을 메꿔주면서 눈에 라인을 만들어줄 거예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내가 속눈썹을 채우듯이 라인이 같지만 점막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눈 앞쪽도 좀 더 트여 보일 수 있게 너무 안쪽으로 메꿔주지 않고 속눈썹 사이사이 길을 따라갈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아이라인이 너무 예쁘게 잡혔죠? 마치 아이라인을 안 그렸지만 내 속눈썹이 뭔가 빼곡해져서 내 눈이 커진 느낌. 이렇게 눈매를 잡아주는 거예요. 꼬리 쪽도 같이 따라서 가줄게요. 정말 꾸안꾸로 또렷해진 느낌 보이시죠? 눈 꼬리는 자연스럽게 밑으로 내려줄게요. 왼쪽 눈을 하다 보니 꼬리가 깨끗하게 마무리 안 돼서 면봉으로 살짝 지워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준 뒤에 우리 아까 밀크 라떼의 가장 어두웠던 컬러, 엄청 어둡지도 않아요. 자연스러운 베이지빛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 섀도우를 펴주는 거예요. 쌍꺼풀이 얇기 때문에 어두운 음영이 들어가면 쌍꺼풀이 갑자기 숨바꼭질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 밝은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 얘네 둘이를 섞어가지고 언더 속눈썹 사이사이에 음영을 또 넣어줄게요. 전혀 더워 보이지 않고 답답해 보이지 않고 음영만 넣어주는 거예요. 거기에 뭔가 있다, 뭔가 있다 하는 음영이에요. 음영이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 다음 애교살 밑에 음영도 넣어주고, 요즘 제가 완전 완전 사랑해서 없이 못 사는 데이지크 컨실러입니다. 밀착감이 너무 아름다운 제품이에요. 컬러와 애교살에 살짝 핑크빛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자연스럽게 펴주고, 밀착감이 굉장히 높은 아이라서 무게감 없이 얼굴 표면에 올라가는 컨실러예요. 아주 우수합니다. 그 다음 아주 중요해요. 쌍꺼풀 라인 쪽에 아까 컨실러에 남은 거, 컨실러를 바르면 안 되고 살짝 컨실러 남을 듯 말 듯한 그 아이를 올려주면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좀 더 도드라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 펄로 눈두덩이에 포인트를 주면 눈이 더 반짝반짝거리면서 전혀 무겁지 않은 눈매를 완성할 수 있어요. 속눈썹도 붙여서 정확한 위치를 알려줄 건데, 아이미의 대도 얇고 붙이는 땀의 모양도 얇은 아이예요. 이 아이와 하얀 풀, 무조건 하얀 풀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볼게요. 우리 속눈썹 사이사이의 라인을 메꿨듯이 속눈썹 사이사이 그 가는 길에 속눈썹 붙여줘야 돼요. 밑에서 들어갈게요. 안쪽 밑에서 들어가서 콕 집어서 눈뜨기. 여러분 어디 붙였을까요? 어디 붙였을까요? 할 정도의 위치에 붙여주셔야 돼요. 앞쪽도 이렇게 어디 붙였을까요? 하는 위치에 다 붙여놨죠? 제가 잘못 붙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속눈썹 사이사이 위에 붙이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눈에 속눈썹 저 위에다 저렇게 붙여놓으면 큰일 나요. 안 돼요. 그래서 다시 예쁘게 붙여볼게요. 속눈썹 사이사이 조금 티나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메꿔주고 불고데를 이용해서 속눈썹 결을 만들어주면 사실 마스카라로 마무리하지 않아도 너무너무 예쁘게 속눈썹이 연출됐거든요. 이렇게 꼭 붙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습하면 안 되는 건 없어요. 요 은은한 리퀴드 라이너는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삐아의 카페오레 리퀴드 라이너입니다. 언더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듯 그려주고 언더 끝쪽, 언더 삼각존 쪽도 채워주면 정말 자연스럽고 지워지지 않고 좋아요. 애교살도 그려주고 눈 앞 트임도 해주고 눈 앞 깊은 곳도 트임을 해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언더에 마스카라 꼼꼼하게 해주고요. 애교살에 펄 한 방울, 볼터치는 아주 귀엽게 하트 해주고 립까지 자연스럽게 리퀴드로 마무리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왼쪽은 리얼로 진주가 평소에 하는 화장입니다. 제가 사실 조금 더 입히긴 했지만 저 눈썹은 정말이에요. 안쪽을 비우듯이 그리고 다니면서 눈에 어떤 묘사스러운 붉은기를 올리고 다니면서 애교살에 펄을 굉장히 과도하게 하면서 볼은 빨간 색깔 주황색을 바르는 그런 느낌으로 항상 하고 다녀서 제가 꼭 메이크업을 해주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완성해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활용해보시고 여러분이 제 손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이메이크업 베이스 쪽집게 강의하고 있는 거 놓치지 말고 찾아오세요.